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소리입니다. 이번에는 RBW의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알비더블유 마마무의 기획사입니다. 하이브에 이어서 오랜만에 엔터회사가 상장을 하네요. 과연 제2의 하이브가 될 수 있을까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BW는 마마무의 기획사로 잘 알려져 있지만 처음부터 이렇게 자체적인 아티스트를 보유하지는 않았고요. 초창기의 사업 모델은 남의 일을 돕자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OEM 콘텐츠 제작 대행으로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다른 회사의 아티스트 캐스팅도 도와주고요. 트레이닝도 좀 도와주고 영상도 만들어주고 음악 프로듀싱도 해주고 한마디로 제작 관련된 여러 가지 일들을 클라이언트에게 제공을 해주고 일정의 마진을 얻는 그런 구조로 출발을 했습니다. 그게 2010년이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나의 아티스트, 우리 회사의 아티스트를 만들고 싶다는 그런 갈증이 있었겠죠. 그래서 2013년부터 우리 거를 좀 해보자 해서 처음 만든 아티스트가 바로 마마무예요. 그리고 같은 시기에 우연히 인도네시아의 제작 시스템을 수출할 기회가 생겼고 아티스트 제작에도 참여하는 기회를 얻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2014년에는 베트남 아티스트 제작에도 참여를 했고요. 이 일들이 성공적으로 잘 되면서 K-팝 아티스트 제작 시스템을 수출한 사례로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이때부터 벤처 캐피탈로부터 투자를 받는 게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이 투자금으로 마마무 제작에다가 공격적인 투자가 가능해졌고요. 그래서 마마무를 아주 성공적으로 잘 키워내면서 이 회사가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거죠. 아무튼 회사가 남의 일을 돕는 것에서부터 출발을 했잖아요. 제작 대행. 이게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가 우수한 프로듀서들이 회사의 주요 인력으로 포진해 있어요. 화사의 멍청이, BTS의 피땀 눈물, 백지영의 잊지 말아요 등등 아주 메가 히트곡을 작곡한 김도훈 씨가 공동 대표이사 중에 한 명이고요. 그리고 AOA의 빙글뱅글, 포미닛의 뮤직, 비스트의 쇼크를 작곡한 이상우 씨, 거미의 친구라도 될 걸 그랬어, 씨야의 사랑의 인사, 이승기의 결혼해줄래를 작곡한 황성진 씨도 주요 인력으로 포진해 있습니다. 이렇게 프로듀싱뿐 아니라요. 영상이나 광고 마케터, 디자인 등등 각 분야 전문 인력들이 다 내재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 자체 작업실과 녹음실 등등 최적화된 시설과 장비 인프라도 잘 갖추고 있고요. 또 OEM 콘텐츠 제작 대행 업무를 계속 수행하면서 다양한 콘텐츠 제작 경험도 쌓였겠죠. 프로듀싱 포함해서 예능 콘텐츠나 광고 프로덕션 등등등. 즉, 굉장히 효율적인 종합 콘텐츠 제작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는 뜻이고요.
음반을 포함해서 광고까지 해서 이 제작 시스템을 바탕으로 회사의 모든 사업 부분이 현재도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사업은 두 가지 축으로 크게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자체 IP 제작 및 활용 분야가 있고요. 자체 아티스트를 갖춘 뒤에도 계속해서 제작 대행 업무를 하고 있어서 그쪽도 동반해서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럼 자체 IP 제작 및 활용 왼쪽부터 볼게요. 크게 매니지먼트 사업과 저작권 IP 사업, MD 제작 판매 사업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하나씩 간단히 보시죠. 매니지먼트 사업은 모든 엔터 회사의 기본이 되는 사업 내용이죠. 아티스트들의 공연이나 출연 등등 이렇게 아티스트들이 직접 몸을 움직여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진행을 하는 거고요. 사진을 보시면 RBW 자체 아티스트로는 대표적으로 마마무, 그 다음에는 퍼플키스, 원어스가 있어요. 저는 마마무 빼고는 모르겠네요. 소속 가수 라인업이 조금 확실히 약하다 싶은데 다행히 올해 3월에 WM 엔터테인먼트의 지분 80%를 인수하면서 오마이걸과 B1A4, 온앤오프 등의 아티스트 라인업을 추가적으로 확보했습니다. 오마이걸 요즘에 진짜 잘 나가잖아요. 같은 여자가 봐도 너무 아기자기 귀여운 것 같아요. 아무튼 현재는 오마이걸의 매출이 마마무를 앞선 상태라고 하네요. 이렇게 인수를 하면서 몸집을 키우고 있는 게 하이브 때가 떠오르죠. 하이브도 BTS 편중을 해소하기 위해 다양한 회사를 인수하기 시작했잖아요. 네, 아무튼 그래서 2020년만 해도 마마무의 매출액 비중이 54% 이상을 차지했는데 올해는 36.5%로 감소했고요. 오마이걸이 10.3%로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그 다음이 원어스네요. 원어스 한번 찾아서 들어봐야겠어요. 엔터 회사는 아무래도 소속 아티스트의 재계약 실패 위험이 늘 존재하기 마련인데요. 특히 이 회사를 먹여 살린 마마무의 휘인 씨 재계약이 이미 불발된 상태죠. 그래도 앞으로 마마무의 단독 콘서트에는 기간 제한 없이 출연한다고 하고요. 2023년 12월 말까지는 마마무의 신규 앨범 활동에도 참여하기로 합의를 했다고 하니까 상장 후 일정 기간은 우선 마마무로 인한 타격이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 밖에 다른 가수들의 계약 기간은 조금 남아있고요. B1A4의 산들 씨가 제가 엄청 팬인데 11월 11일 청약이 시작되는 날이네요. 그날에 군입대 한다고 해요. <laughs> 그래서 또 공백기가 조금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 체크하셔야겠네요. 자, 다음 자체 IP 제작 및 활용 쪽에서 이번에는 저작권 IP 제작 투자와 판매 요거 한번 볼게요. 이 부분을 굉장히 잘 보셔야 합니다. RBW의 차별화 포인트이기도 하고요. 강점이 되기도 하거든요. 자, 우선 개념부터 확실히 잡아볼게요. 우리가 흔히 음원이 발매되면 여기에 부여되는 음악 저작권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저작권과 저작 인접권.
저작권은 작사가, 작곡가, 편곡가, 이 음원을 만든 사람들이 갖게 되는 권리고요. 저작 인접권은 가수나 연주자, 이 노래를 부른 사람, 그리고 음반 제작자, 이 RBW 같은 회사가 되겠죠. 그리고 방송 사업자한테 주어지는 권리예요. RBW에서 곡을 하나 만들고 소속 가수인 마마무가 불렀다. 그러면 전속으로 소속돼 있는 앞에서 봤던 유명한 작사, 작곡가들은 저작권을 보유하게 되는 거고요. RBW와 마마무는 저작 인접권을 갖게 되는 거죠. RBW는 이 저작 인접권 확보에 굉장히 중점을 두고 있어요. 어떤 경로로 확보를 하냐면 얘기했듯이 내부에서 자체 생산도 하고요. 외부 작곡 작사가로부터 음원 생산의 요청을 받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미 발매된 음원에 대한 저작 인접권을 직접 사들이기까지도 합니다. 이 저작 인접권이 왜 중요하냐? 음원 매출이 발생을 했을 때 제작사가 받는 금액이 가장 크기 때문이에요. 멜론 같은 플랫폼에서 한 곡을 다운로드를 받으면 구매 가격이 700원 정도 한다고 하거든요. 여기서 제작사가 43%에 달하는 302원을 받는다고 하네요. 그리고 한번 발매하면 70년 동안이나 이 권리가 인정이 돼요. 그러니까 음원을 제작할 때 비용이 들기는 하지만 한번 발매하고 나면 70년 동안 계속해서 매출이 발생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곡에 대한 저작 인접권이 쌓이면 70년 동안 계속 누적이 돼서 얼마나 많은 매출이 증폭이 되겠어요. 그래서 RBW를 보면 소속된 자체 아티스트들의 음원 음반에 대한 IP도 보유하고 있지만 외부 아티스트들의 저작 인접권도 많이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MC몽, 시크릿, 포맨, 스탠딩 에그 등등 히트곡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요. 아마 이분들의 곡을 직접 작사, 작곡한 것들도 있을 거고 프로듀싱한 것도, 그리고 이미 발매된 음원에 대한 저작 인접권을 사온 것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파는 사람은 그걸 왜 파는지 모르겠네요. 현재 당장에 현금성 자산이 필요해서 그런 걸까요? 네, 아무튼 RBW는 업력에 비해서는 이 저작권 IP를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는 회사에 속하고요. 이로 인해서 발생하는 매출 비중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아주 안정적인 캐시 카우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이 부분이. 대표 말에 따르면 400곡이나 500곡 정도일 때는 이렇게나 매출을 크게 끌고 갈 수 있을지 몰랐는데 2000곡이 넘게 누적이 되다 보니까 그 체증 효과가 엄청 크게 나타난다고 하네요. 현재 약 2500개 이상의 곡들을 확보하고 있거든요. 연간 200여 곡씩 더 누적이 될 전망이고요. 이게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좋아요. 소속 가수들이 출연을 못하거나 앨범을 못 내거나 코로나 같은 사태로 인해서 공연이나 콘서트를 진행을 못하게 되는 이런 경우에도 회사는 계속해서 돈을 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RBW의 차별화 포인트이자 강점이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자체 IP 쪽 마지막 MD 제작 판매 사업은요. 굿즈나 화보 같은 거 만들어서 파는 걸 말하죠. 기획부터 제조, 판매, 유통까지 원스톱으로 진행이 가능하게끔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오른쪽 제작 대행 쪽 간단하고 빠르게 살펴볼게요. 콘텐츠, 마케팅 대행 사업, 소속 가수가 출연하는 CF나 웹 콘텐츠들 계속해서 직접적으로 제작을 해왔고 그 이전에도 대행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런 영상 제작에 대한 모든 프로세스를 갖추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광고 레퍼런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음반만 제작하는 회사가 아닌 거죠. 그리고 회사가 이렇게 크기 전에 인도네시아와 베트남 아티스트 OEM 제작에 참여했었다고 했잖아요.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OEM 제작에 참여를 하면서 현재는 해외 아티스트 OEM 제작 대행 실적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회사가 됐다고 하네요. 네, 해외 엔터사들 중에서 고퀄리티의 트레이닝이나 K-팝 음악 제작 스킬이 필요한 회사의 경우 RBW에다가 용역을 맡기는 거죠. 그러면 RBW가 아티스트 캐스팅부터 트레이닝, 프로듀싱, 스타일링, 앨범 프로덕션까지 원스톱으로 맡아서 맞춤 제작을 진행해 줍니다. 네, 다음 영상이나 공연, 행사 제작 대행도 물론 진행을 하고요. 네, 그래서 제작 대행 사업 쪽은 간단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것도 하고 있지만 남의 것도 여전히 잘 하고 있는 엔터 회사다. 네, 넘어가서 부문별 매출액 비중을 보시면 음원과 음반, 저작 권리 매출 비중이 2021년 반기에 45.5%나 기록했어요. 덕분에 코로나19로 매니지먼트 쪽 비중이 작년부터 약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성적을 꾸준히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RBW는 아티스트 매니지먼트보다는 우량 IP 확보를 중심으로 하는 차별화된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스테이블한 안정적인 매출은 깔고 간다는 거, 네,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번 공모 자금은 종합 콘텐츠 제작센터 설립에 일부 사용이 되고 또 아티스트 풀 확대를 위한 지분 인수, M&A 계속해서 진행할 예정이고요. 또 저작 인접권 IP 투자도 꾸준히 이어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네, 회사 내용 살펴보는데 조금 길어졌네요. 실적을 보시면 매출액과 영업이익 꾸준히 성장을 잘하고 있어요. 최근 3개년간 확실히 코로나 타격이 거의 없는 모습이죠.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18%대, 20%대까지 개선이 됐어요. 이게 저작권 매출이 높아지다 보니까 이건 원가가 크게 발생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익률이 높아지게 됐습니다. 네, 재무 안정성 지표들은요. 우선 부채 비율은 꾸준히 낮아지고 있기는 합니다. 2018년 자본 잠식 상태였는데 2019년에 잠식에서 바로 탈피를 했고 부채 비율은 굉장히 높았어요.
2020년에 신사옥 취득하면서 차입금이 더 증가했고 음원 유통사로부터 받은 선수금이 유동부채로 잡히면서 부채가 더 늘어나기는 했는데 전환상환 우선주가 보통주로 전환이 되면서 자본금이 크게 증가했거든요. 덕분에 부채 비율은 큰 폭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유동 비율이 조금 아쉬워요. 유동 비율은 유동자산 나누기 유동부채로 계산이 되거든요. 즉, 이 회사가 가진 지급 능력, 상환 능력을 보여주는 지표라고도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100% 미만이기 때문에 부채보다 자산이 더 적다는 거죠. 그래서 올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번에 공모자금 유입되고 수익이 계속 발생하면 조금 나아지기는 하겠죠. 차입금도 상환을 해 나가야 할 거고요. 네, 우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공모 내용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125만 3천 주를 공모하고요. 공모가 밴드는 18,700원에서 21,400원을 제시했습니다. 나머지는 표 통해서 쭉 확인해 주시고요. 청약은 미래에셋증권에서 가능합니다. 이번 공모는 신주 모집 62.49%, 구주 매출 37.51%로 진행이 됩니다. 구주 매출의 비중이 꽤 높아요. 그쵸? 그렇다면 누가 보유 주식을 파느냐? 보니까 회사가 굉장히 많은 VC, 벤처캐피털로부터 투자금을 계속 유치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 재무적 투자자들이 일정 지분을 조금씩 다 내놨습니다. 근데 사실 구주 매출은 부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기는 한데 분명히 이렇게 재무적 투자자들이 구주 매출로 보유 주식을 내놓는 경우에는요, 또 장점이 되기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들이 구주 매출로 주식을 팔지 않았다면 상장일 시장에서 대량 매도할 가능성이 크잖아요. 그래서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을 줄인다는 측면에서는 장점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차피 이들은 자금 exit가 목적이니까요. 자, 그래서 우선 상장일에 유통 가능한 물량은 32.36% 정도가 되고요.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 역시 구주 매출로 꽤 많은 부분을 내놓는 덕분인 것 같아요. 금액으로는 약 549억 원 정도가 되겠고요. 기존 주주의 비율 16.56%가 있습니다. 네, 이 기존 주주는 누구냐면 아마 앞에서 봤던 재무적 투자자들이 대부분을 차지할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우선 일정 지분은 앞에서 봤듯이 구주 매출로 내놨고요. 그리고 남은 지분 중에 또 일정 부분은 1개월, 3개월 자발적인 보호예수를 걸었더라고요. 그렇다면 또 남아있는 상장일에 바로 매도 가능한 물량에 대해서는요, 굳이 급하게 팔지는 않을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다행인 것 같고요. 그리고 소액주주는 총 10명인데 상장 예정 주식수의 3.35%에 해당하는 물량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이 주주들은 상장일에 매도 가능성이 좀 높기는 하겠죠.
네, 그래서 아무튼 유통 물량 측면에서는 크게 강점도 크게 약점도 없는 그냥 그 정도인 것 같고요. 현재 미행사된 스톡옵션이 18만 8천 주가 있는데요. 행사 기간이 도래한 선택권은 약 10만 8천 주 정도라고 해요. 스톡옵션 행사로 주식수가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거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넘어가서 공모가 산정 내역 볼까요? 비교 기업으로는 대부분 일반 엔터사들을 꼽았더라고요. 저작권 IP나 콘텐츠들을 제작을 하기 때문에 혹시나 또 카카오, 네이버 같은 거 포함을 시켜서 PER를 높이는 건 아닌가 했는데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네, 이 중에서 PER가 높은 종목들은 제외하고 최종적으로 SBS 콘텐츠 허브와 SM, JYP 엔터가 선정이 됐고요. 평균 PER은 34.3배로 계산이 됐습니다. 네, RBW의 2021년 반기 순이익을 연환산한 71억 원 적용을 했고요. PER 34.3배를 곱해서 평가 시가총액 2,441억 원을 도출했습니다. 적용 주식수로 나눠서 주당 평가가액은 30,190원이 나왔고요. 할인율 38.13%에서 29.18%를 적용했어요. 코스닥 평균보다요, 공모가 상단 기준의 할인율이 조금 높은 편이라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공모가 밴드는 18,700원에서 21,400원을 산출했네요. 자, 그러면 보세요. RBW의 2021년 상반기 연환산 순이익과 공모가 상단 기준의 시가총액으로 계산한 PER은 23.9배가 됩니다. 옆에 제가 대표적인 엔터주들의 PER을 계산해서 적어뒀는데요. SM이 37.22배, JYP 엔터는 53.82배, 하이브와 YG엔터는 100배가 훌쩍 넘어요. 그렇다면 우선 RBW의 공모가가 비싸다 이런 느낌은 거의 없는 것 같고요. 그런데 하이브나 YG처럼 높은 value를 적용받기 위해서는 뭔가 하이브의 팬덤 플랫폼이나 위버스 아니면 BTS의 영향력, YG의 블랙핑크, 투자한 맥세트의 주가 상승, 요런 어떤 포인트가 되는 그런 엄청난 성장 동력은 좀 RBW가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작권 IP를 통해서 비교적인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진 거는 확실히 장점인데요. 여기에서 폭발적인 성장이 가능한 그런 부분은 좀 없지 않나 현재로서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공모가가 고평가라는 생각은 안 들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엔터주들이 정말 훨훨 날고 있잖아요. 종목마다의 이슈도 조금씩 작용을 하겠지만 with 코로나 맞아서 최근에 분위기가 더 좋은 그런 측면도 있어요. 오늘 같은 장에서도 빨간불을 켜주고 있고요. 그래서 RBW도 기대되는 측면이 있기도 합니다.
네, 여기까지 내용 정리 쭉 한번 하시고요. 개인적으로 엔터주들의 흐름이 좋은 와중에 RBW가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좀 가지고 있고 하이브하고 비교해서 생각하면 보수적인 공모가 산정이라는 부분. 그래서 그나마 11월 둘째 주 공모주 중에서는 조금 관심이 가는 것 같아요. 네, 마지막 배정 물량과 청약 한도 체크하고 마칠게요. 총 31만 3,250주가 배정이 됐고요. 청약 수수료와 계좌 개설 일자 체크해주세요. 배정 주식수가 적기 때문에 수요예측 결과가 괜찮다면 받기 힘든 공모주가 될 것 같아요. 또 동시에 청약이 진행되는 마인즈랩이 그다지 좋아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네, 청약 한도는 온라인으로 청약하면 모두 200%까지 가능합니다. 3만 1,000주. 청약 증거금 공모가 상단 기준 3억 3,170만 원. 네, 최소 청약 수량은 10주입니다. 공모가가 확정이 되면 다시 한번 체크를 해드릴게요. 네, 알비더블유 영상을 여기서 마치고요. 바이옵트로의 수요예측 결과가 나오면 간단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주룩주룩 계속 내리고 있는데 비가 그치고 나면 기온이 또 뚝 떨어진다고 하니까요. 겉옷 잘 챙기시고 건강 유의하시기 바랄게요.